안녕하세요 여러분, 취미가 많아요입니다. 오늘은 미니카를 저번에는 이렇게 자연을 접었던 것처럼 오늘에는 보석 시리즈 중 하나인 루비를 접어볼 예정이에요. 빨간 색깔 색종이 두 개가 필요하고요. 나머지는 끝입니다. 그 다음에 자, 시작을 할게요. 반을 접고 또 똑같이 반대로 돌려서 반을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뒤로 빨간색이 앞으로 오게 해서 반을 세모로 접고 이렇게 세모로 접어주세요. 또 똑같이 반을 세모로 접어주시면 됩니다. 자, 보통 이렇게 접는다고 생각하실 테지만 여기를 꾹 눌러주시면 이렇게 뒤집고 여기를 이렇게 꼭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주시고, 자, 먼저 이 선에 맞춰서 접어줘요. 이런 느낌으로 저번처럼요. 이렇게 접어주시고 반대쪽으로도 선에 맞춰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접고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얘네들을 핀 다음에 선에 맞춰서 올리면 돼요. 이렇게 선에 맞춰서 잘 올려준 다음에 이렇게 저번엔 내렸지만 이번엔 이렇게 그대로 놔둬주세요. 또 똑같이 뒤랑 아까랑 이렇게 접어주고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돼요. 두 갈래로. 그 다음에 이 선에 맞춰서 접고 접어서 이렇게 만들어주세요. 그러면 이 선에 맞춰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뛰어오를 거예요. 그러면 얘네를 이렇게 해주고 왼쪽, 왼쪽, 오른쪽 해주시면 끝이에요. 그 다음에 왼쪽으로 해주시고 또 여기도 이렇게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. 그러면 이쪽 선을 누르고 선을 누르면 이렇게 돼요. 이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이번에도 왼쪽으로 해주시고 오른쪽 거를 이렇게 넘겨주세요.
여기도 오른쪽 거를 넘겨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런 느낌으로 돼요. 그 다음에 이 선에 맞춰서 접어주시고 이렇게 위로 올려주세요. 그 다음에 접고 접고 접어주시면 이렇게 되고요. 자, 이렇게 올리고 올리면은 이렇게 선이 생겨요. 그 다음에 이쪽 틈을 타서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 선 있죠? 이렇게 하얀색으로 보이는 선에 딱 맞춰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또 여기도 똑같이 해볼게요. 올려서 이쪽을 피고 이 선에 맞춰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얘를 위로 올려주세요. 최대한 찢지는 말고요. 이렇게 되거든요. 이렇게 해주시면 뿔이 나요. 얘네한테. 그 다음에 한 개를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이렇게 접고 이렇게 얘네 둘 다. 그러면 이제 앞부분은 완료긴 한데 조금 더 하고 싶다면 여기를 이렇게 해주는 것도 좋아요. 이렇게 접은 다음에 또 이 선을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시고 또 이 선을 맞춰서 이렇게 접고 선을 맞춰서 이렇게 접으면 돼요. 이렇게 팔처럼 보이죠? 그 다음에 여기를 최대한 끝까지 올려주세요. 그럼 이렇게 보일 거거든요. 그 다음에 이 선에 맞춰서 또 이렇게 해주시면 선이 두 개가 있어요. 올렸다가 이 선을 맞춰서 내려주시고 한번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될 거예요. 이 선이 있죠? 이 선과 이 선이 만나게 이렇게 접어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하면은 이런 느낌으로 만들 거라서 이쪽에 안 들어가거든요. 너무 커서. 그래서 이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피고요. 그럼 이쪽에 찢어질 수 있는데 이렇게 누르면 세모 모양으로 돼요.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고 또 똑같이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면은 이렇게 준비 완료. 첫 번째는 이렇게 삐용삐용 만들어줬고요. 두 번째는 이제 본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먼저 세모로 접어주시고요. 이렇게 되죠? 이 선을 맞추고 해서 이런 느낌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접어주시고 또 다른 것이랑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러면 이런 느낌이 완성이 될 거거든요. 이쪽을 이렇게 접고 이렇게 돼도 괜찮아요, 여러분. 이렇게 접고 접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나오거든요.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. 이런 느낌으로. 그 다음에 또 이런 선이 있거든요. 선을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럼 되고요. 이제 좀 더 꾸며볼 겁니다. 얘를 이렇게 하고 그냥 재밌게 그냥 접어주시면 끝입니다. 그 다음에 그렇다고 해도 이렇게 접어주시고 저는 그냥 이런 느낌으로 접어서 그냥 저는 보통 이렇게 잘라요. 이렇게 저는 자릅니다. 안 좋게 나오신 거 있으면 오리셔도 돼요. 이렇게 좀 잘랐고요. 대신 이런 느낌으로 드러나요. 저는 괜찮고요. 대신 드러나서 좋은 점이 있거든요. 될 때 이런 느낌으로 장점이 있어요. 이렇게.
이런 느낌으로 깨알 같은 디테일을 표현해요. 그래가지고 좋아하고요. 또 양쪽이 불규칙해요. 느낌? 저는 불규칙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. 자, 저번이랑 똑같이 얘를 이렇게 접어줍니다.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러면 되고요. 쪽 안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되고 이제 합체를 해볼게요. 여기다가 이렇게 딱 넣어주고 요쪽을 살짝 벌리면 요런 사이가 있어요. 여기다가 안 들어가실 수 있는데 펴서 얘는 이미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어주세요. 해주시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그러면 이제 이런 느낌으로 되고요. 얘를 이렇게 좀 엉망진창이지만 그래도 미니카가 될 수 있어요. 원석은 보통 엉망진창이잖아요. 초록색도 이렇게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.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봤습니다. 루비 원석 완성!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그 다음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